송하나 2차하고 2차 함수하고 직선이 만났을 때 만남이 있는 자리에서 만남이 있는 자리 끝까지를 적분하는 방법은 정적분하지 않는다 라고 배웠다고. 뭐가 있다? 그 유명한 공식이 있다. 뭐다?
절대값
모든 대한민국 고등학교 3학년이 다 쓰는 공식이다. 6분의 최고차항의 그리고 간격.
1 1 플러스
간격. 맞지? 그럼 얘는 간격.
1 플러스 1
그렇지. n분의 1의 세제곱이지. 진짜 알았어? 그리고 여기 넓이는 당연히 얘와 똑같지?
절대값
당연히 이 친구도 6분의.
분의 절대값
근데 그 절대값 a가 최고차항의 계수를 내가 모르는 게 아니잖아.
1
1이잖아. 그럼 이거 1 하면 되겠네. 맞니? 그 여기는
1 플러스 1분의 1
알았니? 이해됐어? 그러면 승훈아 이제 이걸 가지고 내가 이제 뭔 짓 해야 돼? 이제 이 엄마에서 이 아기를 빼라 뭐 그런 얘기잖아. 그럼 6분의 1.
플러스
6분의 1.
m
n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6분의 1의 n 플러스 1분의 1의 세제곱을 시그마 n이 1부터 어디까지?
m 플러스 여기까지.
그렇지. 6개를 다 좀 알아서 하세요. 이 소리잖아.
네.
만약 이게 100이라도 할 수 있는 거잖아. 자, 말해봐.
6분의 1
6분의 1을 빼내자. 그리고 안쪽에 넣자.
그러면
이런 대화다. 인정? 그럼 이런 식의 형태는
세제곱 플러스
선생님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을 저는 압니다. 그렇게 푸는 게 아니라 이 말의 뜻이 처음에 1 들어가서 더하기 2 들어가서 더하기 이러는 거 아니야?